자, 새벽에 주차장이 <clears throat> 만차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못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. 들어갈 수 있어요. 만차인데 못 들어갈 때는 임시 주차장이 개장했을 때 그 직원들이 입구를 막고 그쪽으로 보냅니다. 종이 주고 보내는데 그 종이가 있어야 임시 주차장에 갈 수 있습니다. 지금은 직원들이 잠자는 시간, 새벽에 근무를 안 하기 때문에, 자, 만차일 때 들어가는 방법. 좀 전에 만차라고 떴었어요. P2 볼까요? 자, 여기는 혼잡으로 떠 있죠. 여기도 만차로 뜰 때도 있어요. 혼잡으로 떠 있고, 아까 거긴 만차. 웬만하면 여유 있는 P4로 가라. P4로 가라. 하지만 P4는 웬만하면 안 가죠. 너무 멀기 때문에. 자, 여기서 우회전 하실 때 이 돌덩이들 때문에 넓게 도셔야 돼요. 굉장히 좁게 만들어서 다 긁어먹습니다. 넓게 도세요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차 돌리다 오른쪽 엉덩이 긁어먹습니다.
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.
자, 오늘 만차라고 했는데 들어왔죠? 만차도 들어올 수는 있다. 왜? 수용 대수의 140%까지, 130, 140까지 집어넣기 때문에 들어놓을 수 있어요. 단 들어오면은 요걸 잘 길 안 맞게 주차를 잘 하셔야 돼요. 주차하기 힘들겠죠. <clears throat> 자, 양쪽에 통로에 다 된 차량들이에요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어쩔 때는 이제 여기가 다 막힌다고 말씀드렸어요. 못 빠져나가죠, 그러면요. 자, 오늘은 어떤 상황인가요? 나가는 길은 다행히 있어요. 그리고 새벽에 귀국하신 분들이 군데군데 차량을 놔뒀죠. 지금부터 오시는 분들이 이 자리를 차지하는 겁니다. 자, 지금 운이 좋으면은 주차 타워에도 자리가 있어요. 그런데 운이 좋은 사람들만 들어갈 수 있고요. 공항 직원들이 주로 새벽에 출근하시는 분들이 그 자리에 주인이 됩니다. 자, 요렇게 주차를 세로로 막으시면 안 돼요. 통로라.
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막으시려면 부득이할 때는 가로로 막으세요. 가로로, 가로로. 왜 저렇게 대각선으로 막으시면 어떻게 하시려고 그래요. 자, 저는 여기 이제 빈자리가 있는 것 같아서 여기다 주차를 하겠습니다. 주차하시고 주차 어디다 있는지 꼭 기억하세요. 기억이 아니라 기억하긴.